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
아무도 안 내려. 내릴 생각을 안 해. 어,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 아무것도 없어? 야,
오.
살 수 있어?
아니,
기다려. 어다이. 애들 있어? 진아?
한 명 있어.
어느 쪽? 너랑 나 사이?
아니, 내가, 내가 보는 쪽.
네가 보는데? 오케이.
아이씨, 나 따라온다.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총 있어, 쟤도? 쟤도?
나이스. 어, 나이스 백업. 와.
그거.
하나. 먹자, 먹.
나 총소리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아니, 기절, 기절.
죽은 거 아니야?
아,
새끼. 배낭, 배낭을 여기서 얻었구만.
죽은 애들 있어요, 죽은 애들.
어.
저기 앞에 있긴 하거든.
저기? 다 죽었어? 기절이죠? 기절이네?
어, 기절이야, 기절.
괜찮아, 괜찮아.
아, 아니, 근데 여기, 여기 두 명밖에 없었어.
에?
어.
아이, 총 없냐. 뭐.
진아나.
응.
이거 점프 어떻게 해?
W랑 C랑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있으면 돼.
그래. 그래.
그,
못하는구만.
됐다.
도트 먹을래? 이 도트 먹을래?
아, 아, 도트, 도트 있어, 도트 있어.
나 배율 개 많아. 팜.
와, 얼마.
뭐 어떤가? 아, 배율.
이 배율, 사 배율, 팔 배율 다 있어.
와, 부자네.
나 연막탄 하나랑 교환.
와.
아, 이거, 너 소형기 있어, 지난아?
연막탄 팜.
이거 껴, 이거.
아, 있어, 있어.
연막탄 교환.
나, 나 보정기 있어.
오케이, 감사. 바이.
하나 더 팜.
어,
안 삼, 안 삼, 안 삼.
선착순, 선착순, 선착순.
어,
여기, 여기, 형, 여기, 여기, 여기.
뭔지 모르지.
서, 그만! 동작 그만!
야, 이 새끼야.
<laughs>
<laughs>
아유, 세계.
뭐 줄까? 팔 배열 줄까? 사 배열 줄까?
아, 나 필요 없어. 총도 없는데, 지금.
나도 총이 없어.
<laughs>
뭐,
나 움프야, 움프.
나도 움프인데? 나 총이 없었네?
어.
어.
있어? 있어? 있어?
Red zone, red zone.
에이, 어,
나 아까 전에 그 레몬이랑 사인파 됐거든?
어, 어, 어.
스쿼드 했는데
맞아 죽음?
차 타고 가는데 레드 존에 다 죽었어, 네 명.
<laughs> 터져서.
누가 운전했?
누가 운전했냐고?
어, 넌, 어, 너네.
어, 친구, 친구. 레몬 친구.
그래? 너도 죽었어?
다 죽었어, 네 명.
아,
차에 있는 사람.
해치됐나?
아, 저기 살렸다. 살렸다. 오, 엄마! <gasps>
오오오.
와.
야, 야, 우리가 볼 땐 너 맞았어.
와. 와. <laughs>
어?
와, 씨. <laughs>
너 바로 앞에 터졌어.
이거 하늘 보고 뛰면 돼. 떨어지는 거 피하면 돼.
<laughs>
아, 어디로. 여기 레드 도트랑 홀로그램 조준기 있다. 안 털린 데가 없네.
이걸로 싸우자.
대기 타서, 대기 타서 싸우자.
차 소리. 야, 죽이자.
죽이자.
죽이자, 죽이자. 차 소리 난다.
어디, 어디, 어디.
오른쪽, 오른쪽.
있다. 보이면 쏜다? <laughs>
가다!
누가 썼냐?
우리 움프 들고 되게 자신감 있네.
죽여, 죽여, 죽여.
닭돌이지, 움프는.
너, 너 누가 쏜 거야, 이거?
내가, 내가, 내가. 아, 나, 나 뒤진다. 나 뒤진다. 빨리 쏴봐, 좀.
어디 있는데?
어딨어, 어디, 어디, 방향 알려줘.
너 혼자 싸워.
거기야, 거기.
야, 둘 다 기절!
뭐야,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요, 저거. <laughs>
아이.
이걸.
야, 여기, 여기, 내가 보는데, 내가 보는데.
어딨어, 어딨어?
여기, 여기, 우리, 우리 바로 앞에.
우리 바로 앞에.
호세 거기 바로 있어. 죽였어?
나 이,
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아, 살려줘!
야, 먹어, 먹어. 와서
어, 나, 나,
아, 살려줘!
먹어, 와서 먹어.
아, 살려주고 먹어, 살려주고!
나,
너무 아파. 어, 너무 아파.
아, 파밍하고 싶다.
어, 장염, 장염.
몇 명이야?
장염, 장염.
장현이야? <laughs>
장염, 장염. 급해, 급해.
아싸, 파밍해야지.
야!
동작 그만, 동작 그만!
총만 남겨줘. 총만, <laughs> 총만 남겨줘.
동작 그만!
요리 땅 하면 같이 하자. 차 안 채워, 차 안 채워.
어, 그딴 건 없어.
차로 다 밀어버린다.
오, 하나씩 하면 되겠네.
총, 총, 총. 오, 스카, 스카.
어, 석궁.
<laughs> 아, 얘도 움프였어. 아.
야, 브이에스에스 판다.
넣었어.
저도 안 쓴다.
야, 에스알 보정기 하나 버린다.
어, 우리 잘 싸웠는데?
나,
오, 좋아.
<laughs>
나봐, 나봐. 허이, 허이, 허이!
어, 프라이팬, 프라이팬, 프라이팬 어디 갔어? 프라이팬.
내 엉덩이에.
내가 먹었지롱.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애써 후라이팬 들고 있었네.
<laughs> 치크 패드. 아니.
와, 엠포, 엠포 누가 먹었어?
왜 갑자기 조용해졌어? 아, 말을, 말을 안 해, 다들?
<laughs>
뭔가
야, 소,
쇼핑하느라,
먹겠지.
소음기 있는데 왜 안 먹냐?
쇼핑하느라 바빠.
소음기 내가 버렸어.
어.
아, 내가 뭐, 내가 할걸. 소음기보다 낫잖아.
어, 피가 없구나.
또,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죽이자.
우리 여기 위험하지 않아?
뭐야.
아니, 아니, 아니. 차, 차가 있어, 걱정. 나 구급상자 열 개 있는데.
나 두 개.
야.
나 에너지 드링크 여섯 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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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소리, 차 소리.
야, 여기 한, 한 개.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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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개.
멀다, 멀다.
빨리 와.
아니, 아니야.
또 와, 또 와.
여기, 여기.
멀어, 멀어.
에스더블유, 에스더블유.
오탄 없나?
어디다, 많던데?
못하면 많아. 겁나 많아. 백사십 발 있어, 여기.
아니.
비벼봐, 저기서.
여기, 내, 여기 내렸다, 여기 내렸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가 어디야, 엄마? 앞에 집?
에스, 에스. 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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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애들, 애들.
빵 하나.
내 형, 나 돌아간다. 멀리, 멀리. 위에.
오케이, 난, 난 직진한다.
나, 나 돌아갈게, 왼쪽으로.
나 가진 않을 거야.
여기 있다.
쟤 혼자일까?
나 쏜다. 야, 문 안에 있다.
어.
야, 옆, 야, 야, 많다. 애들 확인하기 어렵다.
여기 하나 더 있다? 하나 죽였어? 하나 더 있다?
나이스.
아, 쉣.
보감, 보감 조사.
집 안에 있어, 집 안에 있어, 집 안에 있어.
나 크게 돈다.
아, 쉣.
기절? 하나 기절.
기절했어. 하나 더 있네?
어, 웅기하이. 집 안에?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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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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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너무 무리하게 들어갔다. 아.
집 안에?
어.
뭐야? 왜 안 죽어?
야, 왜, 왜 하나씩 빨려? 문, 문, 문 안에 있다?
쟤 죽었는데?
피해, 피해, 피해.
뭐야? 어디서 쏘는 거야? 이상해. 아, 뭐야, 이게.
미안.
어디냐?
안 보이면 뭐 숨어야지 뭐.
쟤 죽여, 쟤 죽여. 죽여, 죽여, 죽여. 나, 나 오탄 많아.
야, 야, 은기는 누가 죽였어?
그러니까. 나 왜 죽은지 모르겠어.
어,
누나, 아,
야, 아우. 없어, 없어. 이제 clear, clear, clear.
클리어.
와, 와.
따라라라따.
못한 천국.
다다다다다.
아, 나도 죽고 싶다.
에미사야, 에미사 있다, 에미사. 에미사 먹을래? 현식아?
아, 괜찮아.
내가 먹겠다.
따, 따, 어?
괜찮아, 에미사?
에미사, 에미사.
형주 먹어.
오케이.
따따따.
배율 딱 껴주고.
따다다다따.
에스알 뭐 있나 좀 주워주라.
어, 나 저쪽에 다 버리고 왔는데.
주워와, 주워와.
아, 이제 멀어, 멀어. 두두두두. 어, 자리 좋네. 어, 야, 사 배율, 팔
아,
움직여야 해.
배율, 이 배율. 어, 팔 배율 챙겨야겠다.
아, 에스알 없으면 말짱 꽝인데, 이거.
아, 총만 해도 이미 세.
그런 거야. 칠탄 없냐, 너?
칠 탄 저기 많아. 야, 여기, 아니다. 돈, 또, 도도도도도.
네.
있을 거 다 있다.
아, 다 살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근데. 아쉽다.
우리가 산 게 어디야?
그래. 두 명 죽고 네 명 죽, 세 명, 네 명 죽였나?
그렇지. 나는 한 발도 쏘지 않았지. <laughs> 미안하다! 나 너무 크게 돌았어. 싸우라, 싸우라 그래, 싸우라 그래.
줄어들고 있다.
아, 오케이. 애들 지금 긴박해, 긴박해, 지금. 밑에서는 안 보이게, 이렇게. 나 저 집도 불안해, 나는.
아, 야. 다 없지?
아니면은,
뭐란지? 차소리, 차소리?
차, 차, 차. 너 저격총 들면 위, 위험하지? 아니, 아니다. 못 봤다, 못 봤다. 야, 들어가라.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일 층 안으로 들어가야 돼.
이제 봤다.
나무, 나무 뒤에, 형, 나무 뒤에, 나무 뒤에, 나무 뒤에.
오케이, 야, 애들이 누가 쏴주고 있어. 누가 쏴주고 있어.
야, 뒤에도 있다, 뒤에.
뒤에, 뒤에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아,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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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뒤에서 누가 쏴주고 있어.
채채워, 채채워, 채채워.
뒤에서 누가 잘 쏴줬어. 고맙다, 친구야. 누군지 모르겠지만 고맙네.
쟤 다 죽었냐?
몰라, 몰라, 몰라.
소리 들리지, 소리.
어.
오른, 왼쪽에, 왼쪽에. 마우스 한번 돌려봐. 뭐, 뭐, Alt 해가지고. 뒤다, 뒤다. 아니다, 아니다. 인가?
앞 같은데?
형제 목 안 말라?
어, 나, 나 채우고 있어, 지금.
풀도핑, 풀도핑 했어.
어?
아니, 아니.
이거 죽다.
야, 야, 야. 더블 S 쪽에 애들 뛰어가는 거 보이지?
어, 우리, 어.
아, 누가 죽이는데, 감사하긴 한데, 우리, 내가 쫄린다, 우리도. <laughs>
야, 슬슬 가야 된다. 핑 봐.
봐봐. 그 저격 스나, 스나, 스나 들어서 한번 봐봐. 그, 앉아서.
형제 가야 돼.
나무 뒤에 숨.
내 핑 봐.
야, 근데 그 핑 조심해라. 뛰어갈 때.
어, 그쪽에 있어. 애들 있어.
아, 봤어, 봤어. 내가 봤어. 줄게.
어, 나도 봤다.
앉아서 봐.
오케이, 오케이. 나도 봤다, 봤다, 봤다. 스키 하나 있다.
나이스.
어.
코앞, 코앞이다.
야, 왼쪽, 왼쪽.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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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제, 뒤, 형제, 뒤.
아씨.
아, 나이스. 한 명 더 있다.
어, 이쪽에 있어.
현신이.
내가 보는 쪽에. 형제, 나, 나한테 와, 형제야.
아, 잘 좋다, 잘 좋다.
형제, 나한테 와.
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이쪽에 있는데?
야, 지금 이 대 일일 수도 있어. 일 대 일이든,
형제야, 거기 아니야.
이거 너냐? 이거 너 아니지?
일 대 일 대 일이든.
너 아니지? 야, 돌, 돌, 돌.
아, 나,
너냐, 이거? 너 아니잖아.
나야. 나야! 마!
너야? 근데 왜, 아, <laughs> 돌, 돌 앞에 있어, 돌 앞에, 돌 앞에.
왼쪽! 마!
알아, 알아. 봤어, 봤어.
연막 뿌려주는 것도 괜찮은데.
와, 빨리 와, 마!
어, 연막 하나 뿌리고. 아, 이렇게, 이렇게. 연막 하나 뿌리고.
이 돌 뒤에 있다고?
피해주라. 아, 저 돌 뒤에.
코앞에 돌?
어, 코앞에 돌.
저 돌.
내가 봤, 눈 마주쳤어.
아, 그래. <laughs>
아, 눈 마주친 거 아니지. 내가, 내가 봤어. <laughs> 넌 줄 알고 갔더니, 아이디가, 아이디가 없어. <laughs>
어, 있다, 있다.
야, 머리 맞았어. <laughs> 수류탄으로 머리 맞았어.
형자,
어?
닭돌에 저기 돌로.
내가 도, 내가 도, 너 봐, 니가.
돌로 닭돌에 빨리.
야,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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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S, S, 백이십, 백이십.
왜 오른쪽? 야,
나이스.
아! 아!
잘했다. 야, 닭돌 잘했다. 야, 자신감을 넣어줬다.
이겼다.
<laughs> 나 솔직히 못 봤어, 마지막에. 고생했다, 얘들아. 오늘 여기까지 하자.
아, 더해.
<laughs> 됐다.
민기야, 일 등 했어, 일 등. 나갔나, 얘?
아니, 있어.
아, 고생했어.